안녕하세요, 여러분. 다 들어오셨나요, 지금? 저는 이노뎁 Enterprise 부분의 이근우 상무라고 합니다. 이노뎁 솔루션 컨퍼런스는 표창장으로 말씀드린 늘 항상 우리가 준비해야 될 오늘과 내일, 그리고 그 준비를 위해서 우리가 해왔던 어제, 과거에 대한 리뷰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기업으로서 아니면 어떤 공공기관으로서 아니면 어떤 중앙정부로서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부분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자리였고요. 올해도 같은 내용으로 The Data City and Sharing이란 부분으로 행사를 준비하고 있고요. 그 이노뎁 스마트 시티 컨퍼런스는 세계 크게 크게 전시 부분과 세션 부분과 이벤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회사의 이사님이거든요. 그래서 인사도 좀 시켜드리려고 일부러 찜콩했으니까 당황하시지 마시고 연변 아니시니까 인사도 좀 하시고 저희 그 매년 같이 하시거나 오래 하시는 파트너 하시거든요. 인사도 드리고 또 각오, 의지.
네, 이번 코로나로 전시에 이제 방문객들이 이제 얼마나 될지 이게 유연한 상황인데요. 그런 거에 상황에 대처 잘하고 여러 파트너사들께서 이번 이노뎁에서 하는 전시가 여러분 파트너사도 열심히 홍보가 잘 될 수 있도록 저희도 성심성의껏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